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이 시간 우리 하나님께서 모두의 눈의 광채 자체는 잘 있는 그 자체를 믿는다.
아멘. 아멘.
의심을 안하시고 믿는 그 자체는 최고의 믿음의 단계.
아멘.
여기 있는 사람들도 지금은 그 수준으로 올라치고 있다.
아멘.
오늘은 많이 믿음의 단계가 올라치고 있는 것이 보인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 믿음이 올라치는 그 자체, 그거를 보고 계신다.
아멘. 아멘.
그런데 그 믿음이 안 올라친다. 요 사람은 없다.
아멘.
누구든지 믿음은 들음에서 나서 자라고 또 열매를 거두는 그 자체.
아멘.
그래서 요새는 가만히 성도들의 믿음을 보니까 많이 많이 자라고 있다.
아멘.
신기하게도 자라는데
아멘.
속도가 빠른 사람, 속도가 약간 늦은 사람.
아멘.
속도가 빠른 사람은 어떻게 빠를까? 하나님께서 가만히 들여다 보시니까 아예 어려서부터 믿기는 믿었는데 믿음이 그렇게 해서 자라는지, 믿음이 자라는 게 뭐요? 요래면서 산 사람, 그 사람은 지금부터 했어도 잘 자란다.
그런데 늦게 시작한 사람, 그 사람은 늦게 했어도 잘 자라는 사람도 있고 또 조금은 더디 자라는 사람도 있는데 여기 있는 사람들은 거의 다 빠른 속도로 자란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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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런데 이단 인본주의 그들은 잘 자란다.
아멘.
그렇게 생각하고 사는데 사실은 믿음 자라는 그 자체는 영.
아멘.
여기 있는 사람들도 인본주의 예배 드리다 온 사람 있잖아. 그 사람은 믿음 단계가 영. 그 상태로 왔다.
아멘.
여기 와서 옥토도 만들고 아예 돌짝밭 요런 밭도 옥토로 만들어서
아멘. 아멘. 아멘.
아멘.
한 사람을 아예 믿음의 사람
아멘.
그렇게 하고 있는 과정.
아멘.
믿음이 없이는 천국은 못 간다.
아멘.
이해가 안 가는 경우도 있을지도 몰라. 왜냐하면 교회 다닌 것은 믿음, 요렇게 아는 사람들, 그게 믿음이 아니고 믿음은 키워야 된다.
아멘. 아멘.
아멘.
믿음 없는 사람, 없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도 있다.
아멘.
다 믿는 것 같아. 어떤 사람은 절에 가서 믿고, 어떤 사람은 무당 따라다니면서 믿고. 그런데 그것은 믿음이 아니다.
아멘.
그렇게 알아야 돼요. 그럼 그들도 천국에 가야 되잖아. 그런데 못 간다.
아멘.
아멘.
믿음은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아멘.
그거를 믿는 거요.
아멘.
뭐를 믿는지 알았어? 사람들은 교회 다닌 숫자 그게 아니요.
아멘.
교회 다닌 숫자는 거의 다 영, 영이요.
아멘.
그걸 보고 뭐라 그랬냐? 믿음, 영 이렇게 말하는 거요. 믿음은 벽돌을 쌓듯이, 벽돌을 쌓으면 집이 지어지잖아.
아멘.
여기 있는 사람들도 집을 그의 벽돌 한 장, 두 장, 100장, 10,000장 쌓아가면서 그 믿음도 그렇게 쌓여지는 것처럼 믿음도 쌓인다.
아멘. 아멘. 아멘.
믿음이 1층, 믿음이 100층, 사람마다 다르다.
아멘. 아멘.
아멘.
믿음이 1층 이 정도는 기적은 안 일어나는데 때로는 강력한 성품, 또 때로는 아예 뱃속에서 세례 요한처럼
아멘. 아멘. 아멘.
받은 그런 사람은 1층만 돼도 능력이 기적이 일어난다.
아멘.
능력이 일어나는 사람을 보고 뭐라 그랬냐? 능력자.
아멘.
기적이 일어난다. 그걸 보고 뭐라 그랬냐? 응답을 잘 받는 사람.
아멘.
누가 응답하셔? 하나님.
아멘.